이 문제는 고2 2010년 9월 22번 문제였어요. 자, 이 문제를 풀기에 앞서서 우리가 앞에서 적용했던 우리 꿀팁을 한번 다시 보고 과연 어떻게 우리가 문제를 다가갈 것인지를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 자, 문장의 기초편에서는요, 이게 되게 중요했어. ing에 밑줄이 그어져 있으면 좀 우리가 주의해서 보는 거야. 그리고 be동사에 밑줄이 그어 있으면 주어의 수일치, 정확하게 주어를 찾으셔야겠죠. 자, 그리고 3번에 have 동사, 얘는 이제 단수인지 복수인지 주어가, 그리고 4번에 등위 접속사 다음에 동사의 밑줄이 그어져 있다면 주어의 수일치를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자, 그럼 이걸 보고 딱 문제를 볼게요. 1번부터 좀 살펴보면 whether이 있고 그리고 find가 있어. 동사네. 동사에 좀 초점 맞춰야겠네. 그리고 3번에 that. 아, that은 명사절의 접속사랑 관계대명사 이런 게 좀 나올 것 같아. 자, 그리고 4번 being이네. Ing에 선생님이 좀 집중하라고 했는데. 그리고 5번에는 뭐 to부정사가 나왔겠지. 자, 4번부터 한번 봐볼게요. Ing가 나왔으면 선생님이 주어를 잘 찾아야 된다고 했는데. 근데 얘를 이제 막 이런다. 주어를 그냥 it이라고 해. 그리고 아, 그럼 it인데 동사 어떻게 하지? 막 이러고 있어요. 여기 take. 근데 얘는 주어가요. 이 수식어구에 수식해 주는 거야. 여기까지 묶어야 돼. 대부분의 사람들이 황무지에서 길을 잃게 만드는 모든 것은요. 자, 주어가 이렇게 있어요. 그럼 여기서 뭐가 없죠? 동사가 없습니다. 그것만 찾아도 사실 답은 풀 수 있어. 근데 여기까지 하셨으면 굉장히 잘했어요. 자, 여기 선생님 더 추가로 설명해 볼 부분은 그럼 과연 이 a이라는 애를 단수로 받을까 복수로 받을까? 사실 제가요, 어떨 때는 문제집에서 단수로도 있는 걸 봤고 복수로 있는 것도 봤어요. 그쵸? 그 소리는요, 두 가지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모든 사람들이 동의했어. 그리고 두 번째는 모든 학생들 굉장히 nice해. 그리고 세 번째, 빛나는 모든 것이 금은 아니야. 좀 약간 느낌이 오시나요? 두 개는 사람을 가리켜. 얘가 사람을 가리킬 때는 복수야. 그리고 얘는 사물을 가리킬 때는 우리가 단수를 취급합니다. 자, 근데 그럼 여기서는요, 지금 가리키는 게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is로 받을 수 있어요. 자, 정답은 이렇게 골라내시면 돼요. 굉장히 짙은 안개와 그리고 계획에도 없던 그런 방향전환 이런 것들. 그러면 1번부터 또 다시 볼게요. 다니엘 분이라는 사람이 그 황무지 탐험의 전문가인데요. 이 사람이 뭐를 받았냐면 이 사람이 요청을 받았대요. 요청을 받았어. 뭐뭐인지 아닌지. 그가 과거에 길을 잃은 적이 있는지 아닌지를요. 자, 우리 whether는 이렇게 적어볼래요? 불확실성을 나타내는 접속사요. If랑 같이 묶어서. 자, 그래서 얘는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2번이요. 2번에 find. Find 나오면 앞에 근데 뭐가 있지? And 등위 접속사다. 그럼 앞에 동사들을 밑줄 쳐볼까? 다니엘 분은 조동사 다음에 hunt, trap, find, find 그리고 find. 맞죠? 병렬 구조 맞죠? 그래서 얘도 맞습니다. 자, 그리고 3번 볼게요. 자, 3번에 너는 깨달아야만 해. that 이하를이요. that이 뭐뭐 이하를 명사절의 접속사인데요. 그 중에서 뭐죠? 주목보 중에 목적어 역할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길을 잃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만 합니다. 자, 그리고 4번이 정답이었고요. 자, 그리고 5번도 볼게요. 자, 5번에 동사가 있어야지만 to부정사 쓸 수 있어요. 자, 그 소위 이른바 그 본능적인 방향 감각이라는 것은 뭐뭐만큼 굉장히 좋아요. 그 정보만큼이나 좋아요. 사용되어진 이러한 감각을 만들기 위해서. 자, 목적을 나타내죠. 자, 이렇게 정리를 해봤고요. 자, 이 문제를 보다가 이번에 고3 3월 친구들 어법 문제 봤죠? 걔랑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굉장히 유사했어. 사실 문장의 기초편은 거의 유사해요. 근데 얘는 지금 보기가 너무 비슷해서 지금 1번 같은 경우는 지금 얘가 지금 이번 3월에 나온 고3 문제거든요. 불확실성을 나타내는 접속사. 자, 그리고 얘 똑같이 unloading ing네. 그럼 얘 주어 찾아볼게요. The study authors figure out 다음에 figure that절이 다시 나오죠. that절의 주어 writing. 동명사 주어 나왔어. 그 미래의 임무를 쓰는 것. 그럼 여기서 뭐가 없죠? 동사가 없어. 그럼 결국엔 동사 자리를 묻는 문제였다고. 그래서 unload를 쓰고 그리고 복수 단수니까 s를 붙여. 거의 비슷하죠. 유사하죠. 나머지 보기는 좀 다르게 구성했겠죠. 근데 이렇게 문장의 기초편이 많이 적용된다는 거. 주어를 정확하게 찾고 단복수인지를 보는 문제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렇게 선생님이 4번 문제를 정리해 볼게요.